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쪽팔려서 어떡할까요? 매일같이 신기록을 갱신 중입니다. 이번에는 자신들이 선물한 설날 선물 세트가 최단기간 당근마켓에 올라오는 기록을 갱신했는데요. 거의 실시간 수준인 거죠. 어떡하다 일국의 대통령의 품격이 땅바닥으로 떨어졌는지 비참하기만 한데요. 부끄러움은 국민들의 몫인 거죠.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설날을 맞아 배송한 선물 세트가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의 상품으로 올라왔습니다. 얼마나 받기 싫은 걸 받았길래 받자마자 중고거래 사이트에 선물 세트 판매글을 올렸을까요? 14일 중고거래 플랫폼에는 윤 대통령 선물 세트를 판매한다는 글이 여러 개 올라왔는데요. 가격은 최하 15만 원에서 최고 30만 원 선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에 과연 팔릴까요? 물론 판매가 안 되게 되면 가격은 점차 떨어지게 될 텐데요. 그게 시장의 논리인 거죠. 가치와 필요성에 따라 중고 가격이 매겨지게 되는 건데요. 거래 시작 가격이 그렇다는 겁니다. 앞서 윤 대통령 부부는 지난 12일 각계 원로, 사회적 배려계층 등 각계 인사 15,000여 명에게 설 선물을 보냈는데요. 구성품은 경북 의성 떡국떡, 전남 신안 곱창김, 충남 청양 표고채, 강원 인제 황태채, 인천 옹진 홍새우, 경남 통영 멸치 등 농수산물 6종으로 구성된 선물 세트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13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받았다는 선물 세트와 구성이 똑같은데요. 원산지는 국산으로 확인됐고 그렇다면 유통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지만 확인하면 될 듯합니다. 2, 3만 원 정도라면 저도 구입할 생각은 있는데요. 딱 그 정도가 윤석열 대통령의 선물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용물의 가치와는 다른 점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난 12일 SBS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 출연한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의 아무 말 대잔치를 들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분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 인터뷰 내내 처음부터 끝까지 오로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비난만 이어간 조의원. 이런 자를 민주당 위성정당 비례대표로 뽑아줬다는 게 개탄스럽기까지 한데요. 두 번 다시 정치계에서 안 봤으면 합니다.
다만 지금 정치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이재명 당대표가 온갖 사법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국회의원이 되시고 당대표가 되는 그 무리수, 출발했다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좋든 싫든 원해서든 원하지 않아서든 여러 가지 다양한 목소리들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일 대우, 패거리 정치를 하기 위해서 40명씩 저렇게 우르르 몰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민주당이 대안정당이 맞는지, 한때 21대 선거를 같이 하기 위해서 연합을 했던 정당의 당대표로서 너무 많이 변했다.
네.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예.
가끔 몇몇 의원들이 박지원 원장이 김대중 대통령과 이재명 당대표를 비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아부를 하려도 저 정도는 해야 되는구나 <laughs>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같습니까?
예.
DJ가 상징했던, DJ 대통령이 상징했던 지역주의 타파, 노무현 대통령이 상징했던 기득권에 대한 도전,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했던 촛불 정신, 과연 이재명 당대표가 상징하는 정신이 무엇입니까? 과연 이재명 당대표가 이 시대에 상징하는 정신이 무엇인지, 이재명 당대표가 이 위기를 넘어가면 그건 무엇의 승리입니까? 아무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생존 이외에는 저는 어떤 정치인도 각자가 상징하는 자본이 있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재명 당대표에게는 그게 없다고 믿습니다.